그렇죠. 이런 게임은 또 대화 내용도 참 재밌죠.
Give us our rations.
들어갈 수가 없네. 바이오쇼크 같은 경우도 엘리자베스하고 또 대화하는 것도 재밌잖아, 그쵸? 그런 게 참 있긴 있어. 음, 난 탐욕커니까. 음. 탐욕커야, 탐욕커. 눈에 뵈는 게 아이템밖에 없어요. <laughs>
I hear hunters.
Yeah, me too. Just keep it down while we're going through this area, okay?
We're up all night chasing tourists.
이쪽으로 하면 되나?
Well, with one six, you just
왠지 여기 아이템 있을 것 같아.
I've never seen anyone
어?
a couple minutes to chase everyone else.
New head honcho.
아, 이, 이쪽으로 하면 안 되겠는데?
Hey.
자, 일단 저기 있고, 저기 세 명 있고,
About to give up? And she started shooting at us. Stupid. You could have got away. I had two other guys supervision.
왼쪽에도 있는데? 아, 그렇지, 앞에 있네요.
You mind if I get ahead in the crosshairs?
여기를 조용히 어떻게 지나가지? 두 마리가 있네.
Yeah. Maybe you should have
Joel, guys to your right.
No, no way. That girl, she'd kill us all in her sleep.
아이템이다. 오케이. 오, 얘 죽여야 될 것 같은데 얘는? 자, 조용히 갑시다. 아니, 사람들끼리 싸울 필요는 없는데, 그쵸? 좀비랑 싸워도 모자랄 판에 지금. 얘는 죽여도 될 것 같아. 그렇지! 그렇지! 아이템이나 좀. 오, 세 발. 아, 이걸 어떻게 지나가야 되지? 여기 두 마리가 있는데. 아, 저기 온다. 여기 숨자, 여기. 여기 숨어서 기다립시다. 네, 그래요. 안녕히 들어가세요. 아, 오다 마네. 오케이. 화살 쏘자, 화살. 어, 누구 있는데? 아닌가?
죽었어! Nice! 근데 화살이 사라졌어. 아. 근데 죽은 거 발견하면 난리 나지 않을까? 시체 끌기 같은 거 없나? 어, 화살 살았다. 여기 있을 텐데. 얘도 화살로. 아, 어딨지? 어, 바로 앞에 있네. 기다려. 기다려. 그렇지. 됐다. 화살 먼저 회수하고. 오케이. 그렇지. 아, 야, 뭐하냐? 아, 뭐, 아, 이거 패드가 너무 민감해. 살짝 눌렀는데. 아, 살짝 건드렸는데. 아, 안 되겠다. 아, 여기, 이쪽으로 안 오네. 가자. 얘는 그냥 목 졸라 죽이자. 안 되겠다. 어, 어, 어,
There's more behind you.
Come on, man. There's two ways out of this.
아, 걸릴 뻔했네. 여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그렇지. 그렇지. 거기 있어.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시체 발견하면. 그렇지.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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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에이. 에이, 몰라, 몰라, 몰라. 그냥 죽여, 죽여, 죽여. 죽어, 그냥. 다 걸렸겠죠? 무조건 싸워야겠지, 이제? 아닌가? 다행이다. 아, 재료가 없구나. 뭐가 없지? 아, 알코올 헝겊이 하나도 없네. 자, 갑시다. 얘네 다 죽이고 그냥 편하게 갈까? 잠깐. 이게 하나 또 있는 걸로 아는데.
일단 얘네를 다 죽이면 편하게 farming할 수 있잖아요, 그쵸? farming이 중요하니까. 여기에 한 마리 더 있는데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어? 어? 어, 어디 있지? 어디 있지? 어디서 나를 보는 거지? 아, 여기 있구나. 아, 돌아가자. 이 앞에서 오니까. 그렇지. 돌아갈 때 뒤로 가서. 아, 화살 쏴야겠다. 안 되겠다. 이거 화살각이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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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 빗나가.
What the hell?
큰일 났네, 이거. 어, 화살은 쏘기가 너무 힘들어. 아, 근데 아, 또 빗나갔어. 어, 맞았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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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에 한 마리가 더 있는데, 음, 이쪽으로 오나요? 오케이. 화살 회수하러 일단. Good. 화살 준비하고. 얘네 다 죽여야겠다.
Hey, can you hear me?
어딨지? 어, 어, 어.
I'm going over this way. Go check over there. Come on. There's two ways out of this.
어디야? 어디지? 어, 어. 나 걸릴 것 같은데. 아, 여기 있구나. 여기 있네요.
Run out! Come on, man. There's two ways out of this.
너도 화살이다.
Oh, shit.
아, nice. 아, 잘못 쏜 줄 알았어. 화살 회수, 빨리. 오케이. 좋아. 다 죽여버리겠어. 이 게임을 통해서 잠입의 기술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해야겠어요.
Go check over there.
아, 조심조심. 어, 지금 여러 명이 오는 것 같은데? 소리가? 아니네?
Coward fuck.
그러면 넌 화살이지. 아, 아, 아. 어.
Man down! Man down!
얘 어디 갔지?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Spread out!
그렇지! <laughs> 좋아. 아, 오케이. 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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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유, 예. 아유, 아유, 깜짝 놀랐, 깜짝 놀랐네. 아우, 야. 오, 야, 꼬마애가. Good. 어. 자식아. 마무리. 아. 아, 힘들었다, 이번에. 이번에 좀 힘들었네요. 어! 권총. 아, 그냥 싸워야겠다. 안 되겠다. 에이, 역시. 내가, 내가 무슨 잠입이야. 온다, 온다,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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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자, 대기, 대기. 그렇지. 야, 총알 내놔, 총알. 오, 나 운이 좋았어요. 총알 가지러 갔는데 화염병이 날라왔네. 아, 온다, 온다, 온다. 그렇지. 어허. 이제부터 잠입하면 되죠. 위에 있는 애들은 몰라. 아! 아! 어디서 쏜 거지? 와, 이거 어디서부터지? 처음부터인가, 설마? 아, 여기부터구나. 다행이다. 아, 잠깐만. 이쪽에 다 죽였나, 내가? 다 죽인 상태죠? 화살. 일단 장전해놓고. 오케이. 화살 왜 한 발밖에 없지? 아, 이쪽으로 와. 꼬마 이쪽으로 와. 그렇지.
Oh man.
좋아. 또 빨리 잽싸게 회수. 어. 어. 야. 그렇지. 어, 나이스. 어, 화살. 아, 부러졌어. 아. <laughs> 이제 화살 못 쓰네. 아. 화살이 갑자기 사라졌지, 왜? 이제 무조건 뒤에 가서 잡아야겠네. 화살이 없구요.
Good. 오, nice. 저 아이템 제작할 수 있을 거야. 아,
Man, there's two ways out of this.
그래. 구급도, 아, 알코올이 부족하구나. 자, 어디, 어디 있을까? 어딨니? 지그재그로 좀 갑시다. 이렇게 지그재그로.
Check over here.
어.
Go check over that way.
아, 이 층에 있구나.
I'm up.
이 층에 있고 일 층에는 없네.
I'll search out here. Van out.
아, 가운데가 뚫려, 아, 구조가 가운데가 뚫려 있는 이 층이구나. 아, 그러면 이거는 벽돌로 찍어서 기절을 시켜야겠다. 아, 예, 어서오세요. 여기 아이템이 또 있을 텐데. 이 와중에 아이템 생각하고 있어. 오케이. 조심조심. 자, 일단은 아이템은 나중에 챙기도록 하고 이 층 가서 먼저 죽일게요. 이 층 가서 먼저.
Go check over here. Go check down there.
아, 화살 있으면 직방인데 이거. 아, 이걸 어떻게, 저놈을 어떻게. 네.
Where is this guy?
아, 옆에도 있네. 아, 야, 걸리겠다. 아, 어, 나 걸린다.
Oh, man.
걸리, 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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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 와. 아, 화살. 아, 화살 너무 아깝다. 화살. 하. 내려오는 거 아니겠지? 내려오네. 내려오는 거 맞나요?
Check over here.
어어.
Search down there.
오케이. 좋아. 쟤 저쪽으로 가고 있어. 어, 얜 죽었어, 이제. 얜 끝났어. 아, 아, 뭐야. 아, 걸렸네. 아, 싸우자. 나와라. 싸우자. 그렇지. 또 어딨지? 요 뒤에. 어, 뭐야. 어, 어, 아, 아, 안 죽었네?
어딨지 또? 저쪽으로 갔네요. 오케이. 아, 어디다 쏘니, 어디다 쏘니. 어디 있죠? 아하하. 일 층, 일 층 거기부터 시작인가? 어, 이 층부터다. 오케이. 개념 세이브. 아, 저 꼬마예요? 꼬마애는 무적이에요. 적한테 안 걸려요. 엔피씨라서. 그게 좀 아쉽긴 해. 에이아이가. 어? 애들 다 없는데? 죽인 거까지 세이브가 됐나봐. 아, 저기 있네, 저기 있네, 저기 있네, 저기 있네, 저기 있네. 저기 있네. I'll find you and I'll kill you. 일로와, 일로와. 아, 야, 아, 뭐냐. 야. 자, 빨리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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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그렇지. 오케이. 애들이 오고 있어. 나 구석으로 빨리 가야겠다. 오케이, 좋아.
Fuck these guys.
어허허. 어딨지? 시야를 확보해야 돼, 시야를. 아, 치료제가 없어서. 자, 오케이, 이걸로. 아! <laughs> 어우, 어우, 어우. 그렇지, headshot. Nice. 고개를 내밀었다가 앉으면은 총을 쏘니까 재장전할 때까지 기다려야 돼. 그런 식으로 총알을 소비하게 한 다음에 얘한테, 잠깐만, 내가 걸리는 거 보니까 근처에 누가 있나 본데? 근처에 누가 있나 봐. 어, 저기, 저기 있다.
Joel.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Thank you.
아, 너무 멀다. 아, 오케이. 갑시다, 이쪽으로. 좀 과감하게. 아, 이거 청각 스킬 올려야겠다. 올리자. 이거 좋은, 이거 필요한데? 듣기 모드 범위가 이게 꽤 필요한 것 같아.
Come on, come on.
올립시다.
조금 늘어났네요. 좋네. Good. 저쪽에 있는데, 아, 좋아. 얜 저격으로. 아! 아, 왜 빗나갔지? 정확했는데. 왜 안 나오지? 나올 때가 됐는데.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그렇지! Nice!
I was too damn close.
Nice!
To the edge of the universe and back. Endure and survive.
Excuse me?
어, 다 잡았나?
Savage Starlight.
갑시다.
That comic I've been reading? That's what the hero says after a big battle.
자, 아이템 수거하러 다닙시다.
Endure and survive.
Yeah.
Okay.
내가 처음에 삽질만 안 했어도 진작에 끝난 건데. 아이템이 얘네도 좀 가난하네요. 별거 없네. 죽여도 아, 총알도 안 주고. 너무한데 이거? 아니, 어려움 난이도가 이 정도인데 황무지 난이도는 어휴.
Books. I wish I had more room in my backpack.
Oh, so you're a reader, huh?
자, 여기는 아까 다 봤으니까 일 층 내려가서 일단 다 뒤져보고.
While I'm not running away from hunters and infected? Yeah, I read all the time.
갑자기 황무지 난이도가 도전해보고 싶은데. 아, 이 아저씨 조금만 뛰어도 막 헐, 헐떡대 막. 어, 그렇지. 오케이. 생존자까지는 쉬워요. 오케이. Good. 여긴 없나? 여기는 있군요. 어, 저기도 있다. 오케이. 어, 만화? 아, 만화책 아니구나. 저쪽 안 가봤는데. 아까 여기 왔었나? 안 왔죠? 오케이. 아무것도 없고. 야, 아이템 수집이 정말 쉽지가 않군요. 아, 총알이 좀 더 적게 나오는 거예요? 에이아이 같은 경우는 더 어려운 건 아니에요? 에이아이 같은 게 더 어려울 것 같은데.
음, 됐다. 다음 뭐 있을까? 뭐 있을까? 없네. 여기로 가는 게 아닌가 봐. 꼬마이 어디 갔지? 내려갑시다. 오케이. 아이템에 환장한 사람 같아. 그래도 이렇게 빠릿빠릿하게 모아야 나중을 대비할 수 있으니까.
Let's see where this leads us.
아, 세대 맞으면 죽어요. 어, 황무지가. 어, 아, 여기 길 아니네? 헐. 꼬마야, 비켜. 여기가 길이 아니면 여기 들어가지도 못하고. 어디지? 어디로 가야 되지? 건물 안쪽으로 들어가야 되나? 아까 건물 안쪽에 또 내려가는 계단이 있었거든요. 아, 길 맞아요? 어, 내려가는 게 있어요? 어디? 어디 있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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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아, 이렇게. 아, 고마워요. 아이템이다. 자, 아무도 없죠. 오케이.
Hurry up with that plank. All right.
아, 있네.
Let's get out of here.
There's more of them.
일단 두 놈 있고.
All right. I don't think they saw us.
어, 물소리가 나는데.
There's our bridge. We're a little closer, I think.
Let's keep at it. Come on.
꼭 저 뒤쪽에. 난이도 어려움 난이도예요. 뒤쪽에 꼭 아이템이 있더라고. 음, 그렇지, 이렇게.
That girl is so skinny.